바빠 중학도형 경우의 수 2를 공부하겠습니다. 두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A가지이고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B가지이면 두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A 곱하기 B로 구할 수 있습니다. 앞단원에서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배웠는데요. 그때는 A와 B를 더해서 경우의 수를 구했죠. 여기서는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입니다. 이때는 A와 B를 곱해서 구하는 거예요. 동전을 여러 개 던지는 경우의 수. 동전 두 개를 던졌을 때는요. 첫 번째 동전에 앞과 뒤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죠. 두 번째 동전에도 앞과 뒤 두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의 수를 서로 곱하면 동전 두 개를 던졌을 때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따라서 네 가지가 되는 겁니다. 동전을 세 개 던졌을 때는요. 첫 번째 동전에서도 두 가지, 두 번째 동전에서도 두 가지, 세 번째 동전에서도 두 가지가 나오니까 모두 곱하면 8가지가 됩니다. 주사위를 여러 개 던지는 경우의 수. 주사위를 두 개 던졌을 때는요. 첫 번째 주사위에서 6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죠. 두 번째 주사위에서도 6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니까 두 개를 곱해서 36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주사위를 3개 던졌을 때도 첫 번째 주사위에서 6가지, 두 번째 주사위에서 6가지, 세 번째 주사위에서 6가지이니까 모두 곱하면 216가지가 되는 겁니다. 동전과 주사위를 함께 던지는 경우의 수. 동전 1개와 주사위 1개를 던지면요. 동전은 2개의 경우의 수가 생기죠. 주사위는 6개의 경우의 수가 생기니까 2개를 곱하면 12가지가 됩니다. 이번에는 동전을 2개 던지고 주사위를 1개 던졌을 때 경우의 수를 구해볼게요. 동전 2개를 던졌으니까 첫 번째 동전에서 2가지, 두 번째 동전에서 2가지죠. 그리고 주사위는 6가지 경우의 수가 있으니까 이것을 모두 곱하면 24가지가 됩니다. 동전 1개와 주사위 2개를 던졌을 때는 동전 1개에 2가지, 첫 번째 주사위 6가지, 두 번째 주사위 6가지 해서 72가지가 되는 겁니다.
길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 세 지점 A, B, C 사이에 오른쪽 그림과 같은 길이 있을 때요. A 지점에서 C 지점까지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해볼게요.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가는 길은 세 가지가 있네요. B 지점에서 C 지점까지 가는 길은 두 가지가 있으니까요. A 지점에서 C 지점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3 곱하기 2 해서 6가지가 됩니다. 물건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 메뉴판에 있는 서로 다른 스파게티가 5종류가 있고요. 서로 다른 피자가 7종류가 있습니다. 이때 스파게티 한 종류와 피자 한 종류를 주문하려고 합니다. 그럼 주문할 수 있는 가지수는 5 곱하기 7 해서 35가지가 되는 겁니다. 색칠하는 경우의 수. 오른쪽 그림에서 보겠습니다. A, B, C 세 부분에 빨강, 노랑, 파랑, 보라, 초록의 5가지 색을 칠하는데요. 같은 색은 여러 번 사용해도 좋대요. 그런데 이웃하는 곳에는 서로 다른 색을 칠해야 한대요. 이때 경우의 수를 구해보겠습니다. A 부분에는요, 5가지 색 중에 한 색을 선택하면 되니까 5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죠? B 부분에는 A 부분에 칠한 색을 칠할 수 없으니까요. 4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C 부분에는요, B 부분에 칠한 색은 칠할 수 없지만 A 부분에 칠한 색은 칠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4가지 경우가 생겨요. 즉, 5 곱하기 4 곱하기 4 해서 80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꿀팁을 보겠습니다. 곱을 사용하는 문제에는요, 동시에 뭐뭐이고 뭐뭐 하고 나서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합을 사용하는 경우의 수는 또는 아니면 뭐뭐이거나 이런 말이 있었죠, 여러분? 기억해야겠습니다. 전구를 켰다 끄는 문제나 깃발을 들었다 내렸다 하는 문제도 두 가지 경우의 수밖에 없잖아요. 따라서 동전을 던지는 경우의 수와 같습니다. 전구가 이렇게 세 개가 있다고 해볼게요. 세 개의 전구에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한 전구당 두 가지만 방법이 있잖아요. 켜거나 끄거나. 두 번째에서도 두 가지, 세 번째에서도 두 가지가 있으니까 모두 곱하면 8가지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이것은 동전을 3개 던지는 것과 같은 경우의 수니까 동전을 던지는 경우의 수와 같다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